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구장애인복지관에 삼월 십팔일부터 출근하게 된 사회복지사 배경규라고 합니다. 음, 제가 삼월 십팔일부터 출근하게 돼서 복지관 휴관 중이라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뵙지 못했는데요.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린 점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음, 저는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 동안 미술, 한글, 영어 교실을 좀 다룰 생각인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수업인 미술 교실에 대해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 뜨거운 박수와 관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늘은 빈센트 반 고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흐는 네덜란드 남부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고흐는 목사가 되기로 결심했고 선교 활동을 하였으나 일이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이후 고흐는 방황의 시기를 지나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고흐는 그림을 그리기에는 늦었지만 혼자서 그림을 그리는 걸 통해 자신의 기법을 익혀 나갔습니다. 고흐는 대개 인상주의 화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럼 인상주의에 대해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상주의는 지금 순간의 모습을 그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위 두 그림은 루앙 대성당의 모습입니다. 왼쪽의 그림은 안개 낀 날의 루앙 대성당의 모습이고, 오른쪽 그림은 해가 뜬 날 루앙 대성당의 모습입니다. 보면 같은 장소지만 그 순간의 인상에 따라 보이는 것이 달라집니다. 인상주의는 같은 장소라 할지라도 그 순간마다 달라지는 모습을 그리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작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반고흐의 대표작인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반고흐에게 밤하늘은 무한함을 표현하는 대상이었습니다. 그가 표현한 밤하늘은 구름과 대기, 별빛과 달빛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황량하고 짙은 파란색 하늘은 세상의 종말을 연상케 하고 구름은 소용돌이 치며 달과 별의 둘레에는 뿌옇게 무리가 져 역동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래쪽 마을은 역동적인 하늘과 대조적으로 고요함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왼쪽 길게 있는 것은 사이프러스라는 나무로서 전통적으로 죽음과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역동과 고요함이 이 나무를 통해 연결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그림은 종합적으로 회오리 치는 듯 꿈틀거리는 필체와 강렬한 색이 결합돼 역동적 장면과 고요한 장면이 동시 연출되어 감정을 더욱 격렬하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보며 새벽의 고요함에도 어디선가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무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작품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요? 이상 서구장애인복지관의 사회복지사 배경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